The Drive Repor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현재와 미래를 가장 쉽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채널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 세계 자동차 업계가 주목하고 있는 특별한 전기차 이천이십육 년형 소니 혼다 아필라에 대한 최신 정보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소니와 혼다라는 두 거대 기업이 각자의 강점을 모두 담아 만든 새로운 시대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소니 혼다 아필라는 외관부터 기존 전기차와는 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매끄럽고 미래적인 실루엣을 바탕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디자인이 특징이며, 전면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 패널이 적용되어 차량 상태나 다양한 정보를 외부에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날카롭지 않고 부드러운 라인 위주로 설계되어 고급스러움과 기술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하며 주행 상황에 따라 조명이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라이팅 시스템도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덕분에 안정적인 비율을 갖추었고, 후면 역시 단순하지만 세련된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프리미엄 전기 세단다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소니의 기술력이 본격적으로 느껴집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조수석 화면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니의 음향 기술이 적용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 어디에서나 균형 잡힌 음질을 제공하고 영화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좌석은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고 고급 소재와 친환경 소재를 함께 사용해 미래지향적인 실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실내 조명 역시 주행 모드와 분위기에 따라 섬세하게 조절되어 탑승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아필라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차량에는 고성능 센서와 카메라가 다수 탑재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소니의 이미지 센서 기술은 주변 환경을 정밀하게 인식해 보다 안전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고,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자연스러운 대화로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업데이트는 무선으로 진행되어 시간이 지날수록 차량의 기능이 계속해서 발전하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소니 혼다 아필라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가속과 높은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반응 덕분에 가속은 부드럽지만 강력하고 정숙성 역시 뛰어나 실내에서는 바람소리와 노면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한 번 충전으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을 지원해 충전 시간에 대한 부담도 줄였습니다. 주행 감각은 혼다의 노하우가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안정적이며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고려한 세팅으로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을 보여줍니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 주행 시에는 차체가 단단하게 잡혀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전기차 특유의 낮은 무게중심 덕분에 코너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점 역시 인상적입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천이십육 소니 혼다 아필라는 프리미엄 전기 세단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가격대 역시 그에 걸맞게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은 경쟁 프리미엄 전기차들과 비슷한 수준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옵션과 트림에 따라 가격은 상당한 폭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